쓰는 거야, 처음 쓰는 거. 자, 자, 네
와!
어, 사장님 저 들고 왔습니다.
명, 네, 네 명 가, 네 명 가위바위보 합니다.
상품.
시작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세장 진짜는 거 아니에요?
네 명 가위바위보 해, 빨리.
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개인전이야. 누가 졌어?
가위가위보! 저요! 가위가위.
꼴찌, 꼴찌 누구야, 꼴찌?
저요!
정현이요.
저요.
어?
저요. 주영이.
두 명, 주영이와 상진이 저, 저기, 저 갖다 가, 뛰어.
꼴찌 아닌데요?
빨리 들, 들어, 들어.
저 꼴찌가 아닌데요?
이거, 이거, 이거 갖다 놓으라고, 이거.
열심히 들어와. 내가 들고 왔고.
빨리 가. 저기, 농구 골대 있지?
들어줄게.
예.
저 뒤에 갖다 놓고 오면 돼.
저희 뭐예요, 근데?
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던져요?
어, 농구 골대. 자, 네 개 들고.
뭐, 뭐 있나요, 상품?
상품이, 상품 있지.
꼴찌 뭐 있어요? 꼴찌 있어요?
저희가 엄청 잘 부서지게 생겼어요.
이긴 사람 있어요?
어?
나 이거 초등학교 때 해봤는데.
어, 자.
던져가지고, 슝!
빨리 가! 저 끝으로 가!
원반.
저희, 저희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알지, 너들은 여기 와야지.
애들가 갔다 오, 다시 올 거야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날려가지고 넣는 거.
어, 다시 와, 다시 와야지.
뭔 소리야? <laughs> 얘 저기까지 어떻게 달려?
아니, 날, 아니, 몇 번만 해.
몇 분 만에. 그래.
그러니까, 한 번, 두 번, 그냥 몇, 넣을 때까지
아.
더, 더, 더!
날리고. 떨어진 자리에서 계속.
자, 너희 오면
아, 여기 떨어졌다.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,
투투볼 있지? 투투볼 출발선에 다 네 명 서서 이제 시작하는 거야. 그만! 자, 오늘은 이 좋은 환경, 잔디밭이 있는 우리 학교에서 디스크 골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아이들이 얼마나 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, 어, 저기 타켓 골대를 최근에 한번 구입을 했거든요. 구입을 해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진아, 그거 흔드는 거 아니야. 빨리 가, 너들. 이제 가, 준비해 가서. 저 디스크 네 개 준비해 놨거든. 하면 돼. 자, 오늘 날씨가 멋집니다. 저희 앞에 있는 건물 앞에 있는 벚꽃나무 나뭇잎이 빨간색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산으로 둘러싸인 중학교입니다. 야. 자, 준비! 상진아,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적은 횟수에 골대에 넣어야 된다. 알겠지? 준비! 자리로 뛰어가! 빨리!
참 이런 좋은 학교에 우리 일 학년 적은 숫자로 즐겁게 해보겠습니다. 준비! 박주영! 자, 시작! 한 번! 웃고 난리 났네. 두 번! 얘들아, 직선으로 가야지, 직선. 어? 자, 자, 하세요. 세 번.
안 돼!
어디 가니? 다음. 뒤로 가나? 다음, 사 번.
오.
네 번. 어, 박지훈 반칙. 만지면 안 돼. 제자리 있어. 다, 자, 시작. 이게 다섯 번이지. 다섯 번.
오. 오야.
어디 가니?
내가 나와, 상진아.
어.
나도 맞출게.
셋 맞추는 거 아니야?
괜찮아, 맞춰봐. 오, 잘했어. 다음 이제 다섯 번, 여섯 번. 다섯 번 했고, 여섯 번, 오케이.
예, 상기야, 난 여기서 넣는다.
첫 판은 연습. 자, 하세요.
아, 난 시현이 팀할 때 맨날 그랬어, 연습. 시현아 해.
시작.
시현이.
흐. 야, 가까이 갔어. 오. 왜 이렇게 유에프오처럼 날라오냐?
여섯 번.
해.
일, 일곱 번. 너 왜 거꾸로 던지니?
내 차례인가?
자, 자, 못 넣을 수도 있어.
많이 갈 줄 알고.
여덟 번,
어?
여덟 번,
꼴찌, 꼴찌 벌칙.
꼴찌! 확정! 아니야!
이제 여기서 못 넣는다, 한 표. 오늘 주영이 반칙이요.
아홉, 열 번. 왜, 왜?
여기서 공 줘놓고 있잖아요.
어, 그러면 안 되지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졌어요.
여기서 던질게요.
아, 그러면 안 되지. 자기 떨어진 곳에서 해야지.
연습!
자, 준비. 자, 오케이.